구코 치세 사당 위치입니다. 겔드마을에 바로 붙어 있습니다. 5개의 철괴를 이용해서 전기를 연결하는 사당입니다. 우선 요 새 드럼통을 여기다가 위치시켜 주세요. 그 다음에 요 네모 상자를 지금 이 위치에다 옮겨주면은 문이 하나 열립니다. 이제 새로 나온 새 드럼통을 자 여기다가 옮겨주세요. 이 위치에. 그 다음에 원래 있던 거를 지금 이 위치에 옮겨주시고요. 그 다음에 요 상자를 여기다 옮겨야 되는데 제가 저 새 드럼통을 옮겨버렸어요. 그 다음에 다시 연결해주면은 여기 이제 보물상자가 열립니다. 보물상자를 저 오른쪽 지역으로 가져가가지고 여기다가 놓으세요. 그 다음에 요거 하나 대충 던져놓고 또 하나 가져가서 여기다가 올려놓습니다. 이 위치. 그 다음에 아까 대충 던져놓은 거 다시 연결시키고요. 연결을 시켜줍니다. 자, 이제 그리고 새 상자를 다시 들고 와서 여기 사이에다가 넣어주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하나가 또 열리고요. 이거를 이쪽에다 옮겨주세요. 왼쪽에다가 붙여주세요. 왼쪽에다 붙여주시고, 아까 그 새 상자 남은 거 하나를 여기다 연결해주면은 마지막 게이트가 열립니다.